최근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십구를 막아내기 위해 중랑구가 총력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무증상 감염자를 빠르게 찾아내고 감염 추적 속도를 높이기 위한 진단검사 확대가 시작됐습니다. 먼저 중랑구보건소 선별진료소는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주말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로 운영시간을 늘렸습니다. 또한 지난 십사일부터 면목역 광장과 망우역 공원 두 곳에 코로나십구 임시선별진료소가 설치됐습니다. 중랑구 임시선별진료소는 앞으로 삼 주 동안 운영되고 운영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휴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입니다.
잠시 퇴근하는 길에 들러서 이렇게 검사를 해보시면요. 어, 이렇게 불안한 마음을 바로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어, 검사하는 데는 뭐, 어, 검체 채취 시간 포함해서 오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꼭 한번 오셔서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시면, 어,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권합니다.
이에 따라 중랑구에서는 중랑구 선별진료소와 서울의료원 선별진료소, 망우역 공원과 면목역 광장 임시선별진료소에서 코로나십구 증상 유무와 상관없이 진단검사를 희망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임시선별진료소에서는 코로나십구 감염자라는 사회적 낙인을 우려해 검사를 기피하는 것을 막기 위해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없이 휴대전화 번호만 확인하는 익명검사로 실시됩니다. 임시선별진료소는 야외에 설치되어 있고 수시로 주변을 방역하고 있어 안전합니다. 중랑구민 여러분, 적극적인 코로나 검사로 이웃과 가족의 안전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중랑구는 일상 속 코로나십구 감염 사례를 담은 포스터 십칠만 부를 제작해서 중랑구 전체인 십칠만 세대에 배부하고 포스터 형식의 홍보물 오천 부를 다중이용시설에 부착했습니다. 홍보물에는 다양한 코로나십구 전파 사례와 검사 지체로 인한 전파 사례 등을 담아 누구나 코로나 배달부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격상에 따른 중랑구 주요 공공시설의 운영 현황 및 중랑구 및 십 대 생활방역수칙 등을 담은 소식지 호외판 십칠만 부를 별도 제작해 배포했습니다. 더불어 중랑구는 백오십오 개 반 오백이십 명의 방역인력과 백칠십 명의 역학조사반을 구성하고 대대적인 방역소독과 추가 확산 방지를 위한 심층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중랑구는 확대된 방역 인력과 역학조사 반원을 통해 보다 신속한 방역과 코로나십구 접촉자 파악, 그리고 추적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중랑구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로부터 가족과 이웃, 그리고 스스로의 안전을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철저하게 준수해 주시고 개인 위생수칙을 꼭 지켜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또한 중랑구에 코로나십구 생활치료센터를 설치하고 만 사십구 세 이하 무증상 확진자 치료에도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중랑구민 여러분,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을 위해 불필요한 외출과 모임, 또 다중이용시설 방문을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사업주 여러분께서도 방역수칙 준수와 사업장 위생관리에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중랑구 역시 구민 여러분과 함께 코로나십구를 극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